요단강을 건넌다는 것은 더 이상 뒤로 갈 수 있다 없다? 갈 수 없어요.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전진하는 것 외에는 아무 일도 없습니다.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. 홍해는 한 번 갈라졌습니다. 요단강은 몇 번 갈라졌을까요? 성경 안에 보면 요단강은 세 번 갈라집니다. 세 번. 첫 번째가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에 의해서 하나님, 여호수아 때 하나님께서 그 강을 가르십니다. 두 번째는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요단강을 건널 때 그 옷으로 요단강을 치매 그것이 갈라져서 마른 땅을 건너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취해서 되돌아올 때 요단강을 또 치니 뭐예요? 요단강이 갈라지고 거기를 걸어서 옵니다. 어떻게 보면 요단강이 갈라진다는 것, 어마어마한 사건이지만 그 일로 인해서 주사위가 던져진 것입니다. 이제 루비콘강을 건넌 것처럼 더 이상 뭐 할 수 없어 뒤로 돌이킬 수 없는 겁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새해는 이미 시작됐고 우리에게 주어졌고 이미 우리에게 첫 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요단강 같은 이 이천이십오 년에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. 오직 하나님 안에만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러기에 우리는 이 이천이십오 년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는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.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. 특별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이 새해 벽두가 참으로 중요한 때를 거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십이월 달에 온갖 어려움이 있었고 이제 또 그것이 연장선상에서 일월로 가고 있기 때문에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. 또 혼란이 가중되도록 자꾸 정치인들이 하고 있는 모습들도 보입니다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? 요단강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요단강이 갈라지는 사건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? 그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 안에서 우리에게 몇 가지 교훈을 줍니다. 그러기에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특별히